너희들 이 서류에 도장 찍어. 엄마도 여기 도장 찍어요.
아버지 장례식장. 상주인 오빠는 서류 뭉치를 내밀었다.
오빠, 이게 뭔데 이렇게 급해?
야, 너 상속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? 내가 세무사랑 다 상의했으니까 여기 인감만 찍어.
그런데 이거 정확히 뭐야? 나도 좀 읽어봐야지.
오빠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답했다.
지금 그럴 시간 있어? 아버지 장례식인데. 엄마, 나중에 세금 다 처리하고 공평하게 나눠드릴게요.
엄마와 동생은 밥 한 술 못 두고 탈진해 있었다. 그런데 오빠는 달랐다.
그래. 오빠가 이제 가장이니까 알아서 하겠지.
하며 엄마도 동생들도 오빠를 믿고 도장을 찍었다. 삼 개월 후.
엄마, 오빠가 전화 안 받아요.
나도 그래. 재산 정리 어떻게 됐는지 말도 없고.
얼마 후 동네 부동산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.
사모님 모르셨어요? 여기 상가 주인 바뀌었어요. 아드님이 매매하셨던데요.
뭐라고요?
엄마는 곧장 변호사를 찾아갔다.
어머님, 이건 상속세 신고서가 아닙니다. 전 재산을 장남 단독 명의로 상속하고 나머지 가족들은 포기한다는 동의서죠.
그럼 우리가 받을 돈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?
장남이 전부 가져갔습니다. 하지만 이건 명백한 사기입니다. 상속세 신고라고 거짓말하고 나중에 나눠준다며 속였죠. 무효소송 걸 수 있습니다.
변호사는 차근차근 설명했다.
어머님, 요즘 이런 일 많아요. 자식이 부모 재산 한순간에 날리는 거.
육 개월 후 초췌한 얼굴의 오빠가 집 대문을 두드렸다.
엄마, 나 좀 살려줘요. 주식이 폭락했어. 이 집 엄마 명의잖아. 이거 담보로 이억만 빌려주세요. 주식 오르면 바로 갚을게요.
엄마는 서류 봉투를 내밀었다.
법원 판결문이다. 네가 우리 속인 거 다 무효래.
뭐, 뭐라고요?
오빠, 우리 바보 아니야. 장례식장에서 우리 속여서 도장받은 건 사기래. 착오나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는 법이 있대.
내가 장남인데?
장남? 아버지 영정 앞에서 동생들 몫까지 혼자 꿀꺽 삼킨 놈이 무슨 낯짝으로 장남 타령이야? 너 아버지가 평생 모은 돈인 거 알지? 새벽 네 시에 나가서 밤 열 시에 들어오시던 거.
엄마, 어떻게 친자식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?
너는 그날 스스로 자식이길 포기했어. 이 도둑놈아. 다시는 엄마 앞에 나타나지 마라.